예, 십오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세 점 A가 막 팔, A, B가 얼마? 칠, 삼, 마이, 영. A, B를 내가 근데 애들 그렇게 해줬을 때가 밤새고 이렇게 막 같이 해줬을 때가 내 이십 대, 이십 대 막 삼십 대 초반 이랬기 때문에 지금 나한테 얘들아 그렇게 하자고 하면 안 돼. <laughs> 못해. 못해. 안 돼. 아무튼 자, 예. 자, A, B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 예. 못 놀아줘, 못 놀아줘. 힘들어져. 자, 이게, 아, 피씨가 삼각형 에이오비 넓이 이 등분. 피씨가 에이오비 넓이 이 등분한데, 그럼 이거를, 야, 뭐 이 넓이를 구한 다음에 얼마인지 따지고, 그 다음 그 반띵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거야? 힘들어, 못해. 그랑 그랬지. 아, 이십 번이니까 계산 좀 많은 걸 주긴 할 수 있겠지만, 그 정도까지 주진 않을 것 같아. 알겠어? 심지어 이게 미지수잖아. 이 넓이 자체를 지금 알 수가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얘들아, 우리가 어떤 비례식이 보이잖아. 몇 대 몇이 보이잖아. 그랑 그랬지. 비례식이 보여. 비례식이 보여. 몇 대 몇이 보이는 거야? 뭐 생각나야 돼요? 뭐. 최근에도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비율이 보이잖아. 몇, 몇 대 몇 이런 비율이 보이잖아. 뭐 생각나야 되냐고.
닮은.
닮음 생각나고. 닮음이랑 같이 꼭 같이 기억해. 어떤 애는 맨날 닮음만 기억하고, 어떤 애는 닮음 기억 안 하고. 닮음이랑 뭐야? 우리 봉선이 누나. <laughs> 우리 봉선이 누나 있잖아. 봉선이 누나. 높이가 같은 삼각형. 어, 봉선이 누나 언제 생각할 거야? 몇 대 몇 나오면 봉선이 누나. 아니, 넓이가 일 대 이다. 그럼 일 대 이. 그럼 밑변이 일 대 이인 거야. 높이가 같고. 닮음이면 이제 길이가 A 대 B면은 넓이가 A제곱 대 B제곱. 제곱 제곱 하는 거는 닮음일 때만 제곱 제곱 하는 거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일 때는 그냥 밑변 길이 비 일 대 이 자체가 넓이 비가 되는 거야. 제곱하는 거 아닌 거야. 그 다음에 그치? 그래서 같이 생각할 줄 알아야 돼. 몇 대 몇이 나왔는데 넓이 얘기 나와. 그치? 비례식이 나오면 일단은 이게 내분점 쓸 수도 있겠지만 내분점 쓰는 경우가 드물어요. 알겠죠? 보통 닮음으로 하게 됩니다. 알겠어요? 어, 그 하여튼 몇 대 몇 있을 때 내분점도 쓸 수 있겠지만 주로 닮음이나 높이 같은 삼각형, 특히 넓이 나오면 닮음 아니면 높이 같은 삼각형입니다. 이런 생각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여기서 닮음이 보여? 보여? 닮음이 보여? 뭐 평행선이 보여? 어? 꼬깔콘 닮음이 보이고, 어? 모래시계 닮음이 보여? 안 보여. 그지? 그러면 무슨 생각으로 바꿔? 높이가 뭐야? 같은 삼각형으로 바꿔볼 수 있잖아. 그럼 얘가 지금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라고 했고, 높이 같은 삼각형 만들려면 이렇게 쪼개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게 이 대 일인 거니까 넓이도 이 대 일 아니겠어? 그랑 그래, 맞지? 야, 근데 이게 이 대 일이야. 여기랑 여기 합쳐갖고 이걸 갖다가 반띵 반띵 하려면, 그랑 그래. 어떻게 할 거냐? 이를 갖다가 내가 보기에 일 점 오, 영 점 오, 그럼 여기 일, 그럼 일 점 오, 일 점 오 이렇게 쪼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영 점 오까지 가면 얘가 또 불편하잖아. 생각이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얘들아, 아, 그러니까 얘가 이 대 일이면 이 넓이가 이 대 일인데 그걸 이 대 일로 가도 되고 사 대 이로 가도 돼요. 알았어요? 그럼 얘가 사잖아. 사인데 반띵이 되려면 지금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 되면 삼 대 삼 이렇게 되겠지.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아, 그럼 이게 넓이를 통해서 또 뭐예요? 높이가 같은 삼각형 삼 대 일 여기가 이렇게 내분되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그럼 얘랑 얘랑 내분점 해도 되겠지만 삼 대 일 내분이라는 건 삼 대 일이라는 건 사 등분, 사 등분, 사 등분, 사 등분, 사 등분. 아, 빨리 기다려. 여기 기다리거나 빨리 가. 대화 나누지 마. 지금 직원이 집중하고 있잖아. 야, 가, 빨리. 집에 가. 사 등분이니까 팔을 사 등분하면 어떻게 돼요? 한 칸에 둘, 둘. 그랑 그랬지. 그럼 여기 얼마? 마 이지 뭐. 그랑 그래. 맞아, 아니야, 그지? 마이 콤마. 아이고야. Y좌표. A를 사 등분하면 얼마? 사분의 A. 하나 올라온대요. 세윤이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안 돼?
네.
알겠어요? 그쵸? 좋아요. 어, 그러면 얘가 아까 마육 콤마 영이었고 얘도 아까 우리 얘가 이 대 일 안 하고 왔구나. 십오잖아요. 맞아, 아니에요? 그죠? 십오를 이 대 일이면 삼 등분 하는 거니까 한 칸에 오잖아. 오. 그랑 그래. 여기서 오 갈게요. 오 가면 여기 얼마야? 이 콤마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이렇게 안 해도 돼. 내분점 공식으로 해도 돼. 알았습니까? 내분점 공식 제가 하기 싫어서 이러고 있는 거야. 알았습니까? 예. 예. 해도 돼. 내분점 공식. 그리고 뭔가 이렇게 하는 게 자신 없으면 무조건 내분점 공식으로 가야지. 알았습니까? 예. 자, 어, 여기 간격은 얼마냐? Y좌표의 간격 차이는 삼이랑 A이기 때문에 A 빼기 삼이에요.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습니까? 그거를 일, 이 대 일인 거니까 삼 등분 할 거야. 삼 등분 알겠죠? 그럼 여기서 한 칸 올라가. 누구보다? 삼보다 제가 한 칸 올라가는 거야. 알았어? 내분점 공식으로 왔으면 얘가 아니라 뭔가 삼분의 이렇게 통분된 모양 자체가 나왔겠지, 곱짝. 알았습니까? 세훈이 여기까지 돼요, 안 돼요? 되세요? 좋아요. 아까 밖에 창문 밖에 있던 윤성과 떠들던 김지원 씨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네.
네. 양수의 구하래요. 어떻게 구할까요? 연선
예.
연선이 좋은 선생님이 되세요. 자, 예, 뭐 어떻게 할까요?
예. 어,
인생에서 가장 기억나는 선생님이 되세요. 자, 어떻게 할까요? 네. 어, 선생님 되면 공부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집중해서 네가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 그 경험이 있어 애들한테 뭘 얘기해 줄 게 있을 거 아니야.
예.
직선의 방식 보여 대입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이게 세점 일직선상이 있잖아요. 그랑 그래. 기울기 하면 어떨까? 기울기. 기울기 같다. 맞아요? 기울기 같다 해봅시다. 예, 요거, 요거 빼기 요거 하면 얼마가 돼요? 사분의, 음, 요거 빼기 요거 하면 사분의 A. 그죠? 요 기울기는 즉 이거니까 십육분의 얼마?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 기울기 십육분의 A. 지워 여기까지 알겠죠? 그 다음 또 요거, 요 기울기 이 빼기 마육이니까 팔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A 빼기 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얘들아 이게 더러우니까 뭐 본문서 고치고 해도 되는데 얘들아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거 나누기 팔이라는 것은 그거 곱하기 얼마라고 생각해도 돼요. 팔분의 얼마? 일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이해되는데 알았습니까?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그게 결국은 이 기울기하고 이 기울기가 어때야 되는 거야? 같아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지? 그치? 음. 어제 비반할 때는 계산을 친절하게 막 다 곱해줬는데 지금 그렇게 할까? 그 여기서 그렇게 할게. 어차피 마지막 문제 될 것 같은 거니까. 양변 십육 곱하시죠. 십육 곱하니까 A가 되고요. 십육 곱하니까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분의 A 빼기 삼 이렇게 한 줄 한 줄 써줄게요. 자, 그럼 얼마가 돼요? 육이, 아, 삼을 먼저 곱할까? 삼을 먼저 곱하자. 삼을 먼저 곱해볼게요. 삼 에이는 삼을 요 안에서 곱할게요. 그럼 구 더하기 어떻게 돼요? 삼 곱하니까 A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지? 삼 에이가 있었고 이 에이가 있습니다. 넘어가면 얼마가 돼요? A가 됩니다. 십팔이 있었고 그 다음 얼마 마육이 있죠? 얼마가 돼요? 십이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아까 A 구하라 했잖아. A. A는 얼마가 돼요? 십이 이렇게 되는 거 알겠습니까? 계산은 여러분 뭐 A 반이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줄여서 할 수 있겠죠. 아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이해했어 못했어? 알았어? 알겠지? 예, 이십구 번은 좌표평면에 네 점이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B 더하기 Q의 값을 구해라. 씨디의 기울기는 음수다. 에이비랑 씨디가 길이가 같다. 에이디랑 비씨가 평행하다. 그러면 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영 콤마 일, 이, 삼, 사, B가 영 콤마 사 이렇게 되겠고요. 에이비 길이가 지금 삼인데 씨디 길이가 동일해. 근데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한 거니까 그냥 에이디, 비씨 평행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어, 다른 데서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냥 일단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러면 어, 에이, 디, 비, 씨 평행 이렇게 평행하고 그러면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으니까 얘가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면 어, 원래는 좀 엄밀하게 가자면 여기서 기울기를 봤어야 되죠. 이 기울기가 음수라 했으니까 이거 기울기 하면 이 루트 이분의 Q 빼기 P, 이 기울기가 음수인 거니까 아 얘가 음수가 돼야 되는구나, 그죠? 그러면은 어, P가 Q보다 더 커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 Y좌표가 더 커야 되는 거니까 여기 더 크게 작게 이렇게. 그래서 뭐 다른 그림으로 그렸으면 이런 그림을 그렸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지? 근데 그림을 안 그리고 풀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그림이고, 원래 요령껏 푸는 것도 있지만 그런 얘기 그냥 안 하기로 했고, 자, 어, 이 상황에서 그러면 얘가 표시해 줄게. 루트 이 콤마 P, 얘가 삼 루트 이 콤마 Q 이렇게 있으면 주어진 거 그냥 다 활용하시면 돼요. 다 활용하면 돼. 예. 두 점 사이 거리 있으니까 빼면 이 루트 이 제곱 더하기 Q 빼기 P 제곱 하시면 어, 저기 루트 씌우면 삼인 거고, 그럼 저건 루트 제곱한 거니까 예, 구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고, 그럼 Q 빼기 P의 제곱이 구 빼기 팔, 일. 그럼 Q 빼기 P는 음수가 되는 건 아니까 아, 그러면 마일을 골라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한 가지, 여기서 한 가지. 또 두 번째는 얘가 어떻다? 평행하다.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루트 이 빼기 영분의 이 빼기 사 하고, 얘는 삼 루트 이 빼기 영분의 뭐가? Q 빼기 일. 어, 기울기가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뭐. 그지? 그래서 여기 삼 곱하고 여기서 삼 곱한 거. 그래서 삼 피 빼기 사가 Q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Q자리, Q가 뭐냐? Q는 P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Q자리에 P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어버려. 그러면은 넘어가면 이 피 마이너스 십이 넘어 플러스 십이가 되면서 십이 빼기 이인 거니까 십 이렇게 되면서 P가 얼마? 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P가 오면은 오 빼기 일, 사, Q가 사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P 더하기 Q를 구하라고 하니까 P 더하기 Q는 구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다 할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오케이. 자, 삼십육 번 그림과 같이 세 점 있어요. 영 콤마 영 있고 팔 콤마 사가 있고 그 다음에 칠 콤마 A가 있다. 무게중심이 있습니다. 예, 오 콤마 B.
어, G와 아, 직선 오에이 사이 거리가 루트 오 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은 그랬어. 그러면 가위 뭐뭐뭐 했어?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 썼지?
네.
맞아요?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 썼어? 삼분의 누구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영 하면 실제로 오 맞잖아요. 맞죠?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영 그럼 콤마 삼분의 누구예요? 뭐 A 더하기 그지? 사 더하기 영 이렇게 하면 이게 뭐가 돼야 돼? B가 돼야 된다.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맞아 아니야? 맞습니까? 그지? 여기 무게중심인데 여기서 요 y좌표가 지금 무게중심의 y좌표인 얼마? B이다. 그래서 뭐 A 더하기 사는 삼 비다. 이런 식 하나 나왔죠. 맞죠?
네.
그지? 나왔을 것 같고. 그러면 또 뭐라 그랬어 문제가? 직선 얘와 얘 사이 거리가 루트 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어떤 거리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아니에요?
네.
맞잖아. 그럼 뭐 하면 될까? 말 그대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 직선을 구할 수 있냐? 근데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구할 수 있죠. 왜? 기울기가 얼마야?
오,
이분의 일이죠. 팔 빼기 영분의 사 빼기 영. 그랑 돼, 그지? 팔분의 사. 이분의 일이죠. 맞아요?
네.
어, y는 이분의 일엑스 이렇게 됩니다. 음, 그러면 얘는 x, 자, 양변 이를 곱하면 이와이 빼기 이와이는 영. 요거하고 제 사이의 거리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씹어 분의 오 대이 b 대이 절대값 이렇게 해주면 얘가 루트 오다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예, 어, 절대값 오 빼기 이비나 뭐 이비 빼기 오나 뭐 똑같은 거 알죠? 맞죠? 그럼 루트 곱하기 루트 오니까 얼마? 오가 되죠? 그죠? 절대값 안에서 부호 바꿔 상관이 없고 이비 빼기 오가 풀마 오가 되는 거니까 이비가 오 풀마 오가 돼야 되고 이비는 그럼 얼마? 십 도는 얼마? 영이 되는데 B가 얼마? 오 도는 얼마? 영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오를 할 거냐 영을 할 거냐? 근데 지금 어, 무게중심의 y좌표가 그죠? A가 양수기 때문에 사가 양수고 이게 영이기 때문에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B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 알겠죠? B는 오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뭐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라고 해도 되고 무게중심의, 어, 무게, 무게중심의 y좌표가 양수여야 되기 때문이라 써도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B가 오가 되니까 B가 오가 되면 A 더하기 사는 삼, 오, 십오. 그럼 A는 얼마? 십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과 오를 더하니까 얼마? 십육 이렇게 오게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되지 그지? 이런 거야. 네.